궤양성 대장염은 주로 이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골고루 분포는 하고 있지만은요, 가장 많은 건 삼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의 비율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십 대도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염증이 계속 지속되니까 암 조직으로 더 발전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장 질환이다 보니까 평소 식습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대개 이제 염증성 장질환과 관계되어 있는 음식이라면,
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오늘은 최근 환자 수가 부쩍 늘고 있는, 특히 젊은 세대한테 늘고 있는 염증성 장질환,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남대병원 장병익 소화기내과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영남대병원에는 이 염증성 대장염 어, 센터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센터에는 이건 염증성 장질환만 보시는 교수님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네, 저희 대학병원에 세 명의 교수님이 계시고요. 또 외과 교수님, 또 영상의학과, 또 병리 선생님이 같이 이렇게 한 곳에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네.
사실 이게 어, 염증성 대장염이 어떻게 보면 희귀질환에 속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센터를 만들어서 여러 교수님들이 같이 진료한다는 건 대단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많은 분들이 궤양성 대장염 또는 염증성 장질환이 뭔지 이게 모를 것 같아요.
생소해요.
어, 먼저 궤양성 대장염을 설명하기에 앞서 염증성 장질환을 설명해야 되는데요.
네.
염증성 장질환은 소화관에 원인 불명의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으로 나눌 수 있고요.
네.
어, 궤양성 대장염은 말 그대로 대장에 궤양이 생기는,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병인 반면에 크론병은 입부터 항문까지 어느 곳에서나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또 궤양성 대장염은 비교적 얕은 궤양이 생기기 때문에 대변을 참기 힘들고 혈변이 주증상인 반면에 크론병은 궤양이 굉장히 깊어서 복통이 심하고 또 심하면 천공이 발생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발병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지만 장내 미생물과 인체 면역 시스템 이상으로 지속돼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환자가 어느 정도 될까요?
궤양성 대장염은 지금 현재 약 한 오만 명 정도 추산하고 있고요.
오만 명.
이천십구 년도 데이터에 따르면 삼만 오천 명 정도 되니까 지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와, 그럼 벌써
상당히 많네요.
네.
네.
그러면 주로 몇 살 때 생기는 거예요?
주로 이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골고루 분포는 하고 있지만은요, 가장 많은 건 삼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의 비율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십 대도요?
네, 네.
첫, 첫 발병은 막 십 대도
십 대, 이십 대도 발병하는 것으로.
어, 특히 젊은 세대에서 어, 환자가 수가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 병이 서구에 많은 질병이고요. 우리가 식생활의 서구화 패턴으로 사실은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변하고 있거든요. 또 환경적인 인자가 우리가 지금 굉장히 깨끗한 환경에 살고 있잖아요. 깨끗한 환경에 살면 아토피가 증가하듯이 면역력의 자의 언밸런스가 생기는 거죠, 결국은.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질환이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궤양성이라는 단어가 좀 무섭잖아요. 굉장히 좀 아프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는데 어떤 증상들을 주로 호소하시나요?
급변이 생기고요. 또 거기에 따라서 혈변이 생기기도 하고요.
오.
이게 심하게 되면 어, 식욕부진, 오심구역, 발열 등이 생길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주로 장에 나타나는 내용인데요.
네.
장 이외에도 이제 관절통, 음, 관절통은 척추에도 생기기도 하고 어, 손이나 무릎에도 생기기도 하고요. 또 구내염, 또 눈의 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오. 네.
또한 요로결석이나 간이나 담석 질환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통계를 보면 환자 약 오십 퍼센트 정도는 생긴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염증성 장질환 또는 궤양성 대장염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전신질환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혈변, 설사, 복통 이런 거는 장염의 증상과도 겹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 좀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은 우리가 살다 보면 설사 한 번씩 안 하고 살기는 힘들고요. 우리 드시는 음식이나 음식의 독소 또 세균에 감염이 되면 어, 이런 설사나 복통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대개 한 일주일에서 한 이 주일 정도 사이에 어, 호전되게 됩니다. 하지만 한 달 이상 또 혹은 세 달 이상 지속하는 설사, 복통, 혈변이 있다면 반드시 어, 이 염증성 장질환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시험에 앞두고 있다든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하면 어, 화장실에 가야 되는 이런 과민성 대장 증상도 이 증상과 비슷해서 어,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꼭 어, 진찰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표준화된 진단 방법이 있는 건가요?
어, 사실은 궤양성 대장염이 어떤 검사를 해서 아 이게 딱 궤양성 대장염이다 하는 이런 건 없고요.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병력이나 임상 양상들, 또 혈액이나 대변 검사, 또 대장 내시경을 종합해서 진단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대장 내시경 검사인데요. 이 대장 내시경은 장의 점막을 하나하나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필요한 부분에 조직 검사를 해서 병리학적으로도 도움을 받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도 그 옛날에 레지던트 할 때 보면은 궤양성 대장 환자 막 궤양이 그냥 이 전체 대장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막 중간중간 있잖아요.
아, 한 곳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 군데.
네.
그리고 막 개, 그 궤양이 오래되면은 또 막 변형을 일으키고 막.
어, 어떤 그런 위치가 또 따로 존재하는 건가요?
사실은 궤양성 대장염은 대부분 직장에서부터 되게 시작을 하거든요. 직장에서 시작을 해서 직장에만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직장에서 S자 결장까지 있는 경우, 또 왼쪽 대장을 다 침범했는 경우, 또 전체 대장을 다 침범했는 그런 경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시간이 지나면서 좀 염증이 퍼지기도 하나요?
과거에는 직장에만 염증이 있으면 직장에만 국한돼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최근에 이제 어떤 개념이 바뀌면서 굉장히 진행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직장에 있던 병들이 오히려 S결장, 전체 대장으로 퍼지는 경우도 있고요.
네.
또 시간이 지나면 이런 염증들 때문에 장 구조가 망가지게 되거든요. 음. 장이 망가지면 사실 처음으로 다시 돌아올 수 없기 때문에 네. 적정한 시기에 우리가 치료를 진행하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 장 건강이 나빠지면은 사실 얼굴 색도 조금 안 좋아지고 다른 합병증도 생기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되는데 합병증도 있을까요, 교수님?
네, 어, 손상된 장점막이 제대로 치료가 되지 않으면요, 그 병변 자체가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게 섬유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장이 협착이 되기도 하고요. 네. 장이 협착이 되면 그 윗부분이 다시 막 늘어나서 점막이 얇아져서 천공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건성 관절염, 심혈관 질환들도 생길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동맥경화증, 심장에 대한 문제, 또 관상동맥 질환은 두 배에서 한 여섯 배 정도 늘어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대장암은 약 삼 점 오 배 정도가 늘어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염증인 건데 대장암의 발병 비율도 높인다는 거잖아요.
삼 점 오 배.
네. 어떤 관련성이 있는 건가요?
대장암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용종, 즉 선종에서 대장암화로 발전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염증이 계속 지속되니까 이 염증 주변의 부산물들 때문에 조직이 계속 성장하게 되고요. 또 원래 조직은 정상적으로 사멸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사멸을 방해를 해서 이 암 조직으로 더 발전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 발생하고 나서 몇 년 후에 이게 보통 생기나요?
우리가 보통 팔 년에서 십 년 정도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또 염증이 일부에 국한돼 있는 경우는 한 십오 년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십 대 발병했으면 거의 삼십 대 암이 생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매년 검사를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허우야, 참.
그럼 빨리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치료는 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나요?
어, 치료는 이제 염증이 생기는 질병이기 때문에요. 가장 먼저 사용하는 거는, 어, 오 아미노살리실란 acid라는 걸 사용하게 된다. 항염증 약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먹는 약, 또, 어, 관장약, 좌약으로 개발이 돼 있고요. 환자가 처음에 많이 심할 때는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쓰게 되는데 스테로이드는 다른 부작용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약물이기 때문에 가급적 단기간에 관해를 유도할 목적으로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조금 더 적게 사용할 목적으로 우리가 면역 억제제를 사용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좀 더 표적적으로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어, 생물학적 제제가 개발되어 있고요.
어.
네. 생물학적 제제에는 항티엔에프 제제, 어, 또 인테그린 차단제, 항인터류킨 제제, 또 최근에는 어, 먹는 약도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잭 억제제, 또 에스 원 피 수용체 조절제 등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약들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치료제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환자분들께서 이 치료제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생물학적 제제는 가장 먼저 개발됐는 게 항티엔에프 제제거든요. 이 염증 사이에 어, 이 티엔에프라는 이 사이토카인이 나오면서 이거를 차단하는 약제가 개발됐는 게 항티엔에프 제제고요. 또 이 염증에 시그널을 보내게 되는데 이런 시그널들을 차단하는 약제가 개발되어 있고 이런 약제를 인터루킨 억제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염증이 있는 부분에는 손을 들고 염증세포 빨리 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걸 갖다가 부착인자 억제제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런 세 가지 기전이 다른 기전이 있고, 또 먹는 약, 이제 소분자 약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소분자 약물의 대표적인 게 잭 억제제, 또 에스 원 피 수용체 조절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잭 억제제는 여러 사이토카인이 결합해서 발생되면 면역신호 전달 체계인 잭이라는 이 물질을 억제하게 되는데요. 이 약제들마다 잭이 조금씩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강력하게 제거하는 물질도 있고요. 또 최근에는 또 하나 개발되는 약이 에스 원 피 수용체 조절제라는 건데요. 이거는 면역세포가 우리가 임파선에서 사실 면역세포가 나오게 되는데 이 면역세포가 바깥으로 이동하는 것 갖다가 막는 그런 기전을 갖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면역 관련돼서 질병이 악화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약, 약물들도 다 이제 면역과 관련된 약물들이 다 나와 있는 거네요.
그 치료제별로 치료 기간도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어, 대개는 이제 어, 가장 많이 쓰는 약물이 항염증 약물은 거기 끝까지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면역 억제제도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어, 지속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고요. 만일에 이제 어, 이래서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작용을 하지 않는다면 지금 금방 말씀드린 이런 생물학적 제제가 필요하고요. 과거에는 이 대부분 약제들이 주사로 개발이 됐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잭 억제제 또 에스 원 피 수용체 조절제라는 약물들은 다 먹는 약으로 개발이 되어 있어서 환자들이 약물 선택의 폭도 되게 좋아졌고요. 또 환자가 편의성도 되게 좋아져서 여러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환자가 잘 따라오는 그런 순응도가 되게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편리해졌네요.
그 이런 그 새로운 치료제들도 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거죠.
음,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중증 난치성 질환으로 해서 산정특 내려가지고 약값에 대해서는 환자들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부담하는 거 돼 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치료가 좀 힘들다거나 부작용이 있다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을까요?
네, 뭐 약제마다 다 부작용은 있을 수 있고요. 환자의 상태가 비교적 안 좋다면 처음부터 강력한 약제를 쓰고 부작용에 대한 걸 갖다가 면밀히 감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환자의 상태가 그렇게 많이 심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환자의 치료 목표를 조금 더 올려서 약제를 사용을 하고 거기에 따른 부작용들을 갖다가 면밀히 검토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따라서 선생님하고 같이 열심히 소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이게 궤양성 대장염이야말로 의사가 환자랑 계속 뭔가를 긴밀하게 하면서 이 약을 써보고 저 약도 써보고 계속 관리해 나가는 아주 굉장히 아주 섬세하고 아주 개인적인 접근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아마 센터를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 보통 지금까지 사용할 수 있는 무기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네. 염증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는 약간 그 조절이 네. 되는 비율이 어느, 어느 정도 될까요?
되게 어, 많은 퍼센트의 환자에서 대부분 환자들은 이런 약제들로 다 조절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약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환자들은 정말 안 좋은 코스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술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또 다른 치료로 넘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전제는 환자와 의사가 계속 꾸준히 계속 병원을 방문하고 검사도 계속하고 그런 상황에서는 구십 퍼센트까지 조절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러면 굉장히 희망이 있는 거네요.
네.
네. 지금 최근에 약제들도 많이 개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있고 또 환자분하고서 소통하면서 이런 약제 치료 목표를 이제 계속 올려 나가야 되거든요. 처음에는 환자분이 뭐 배가 아프다, 또 설사한다, 혈변이 있다, 요것만 치료하는 게 가장 목적이었는데요.
음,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내시경을 해서 점막 상태도 보고 환자가 증상이 좋아지는 건 당연히 이루어야 되는 거고요.
오, 네.
또 중간중간에 우리가 검사를 하면서 내시경을 해서 점막의 염증이 소실되는 이걸 치료 목표로 하고 있고, 이걸 갖다가 내시경적 관해 또 점막의 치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내시경적으로 관해가 유도가 되면 어, 이 염증으로 인해서 우리가 병원에 입원을 한다든지 또 수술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걸 갖다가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보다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사실 환자와 주치의 간의 꾸준한 소통이 굉장히 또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이 궤양성 대장염을 예방하고 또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장 질환이다 보니까 평소 식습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대개 이제 염증성 장질환과 관계되어 있는 음식이라면 식생활의 서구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서구화된 식습관의 대표적인 게 이제 패스트푸드, 또 지방, 또 육류 섭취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환자가 상태가 굉장히 나쁠 때 활동기라고 우리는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활동기에는 장의 부담을 조금 줄여들어야 돼서 우리 죽을 먹게 하거나 조금 소량씩 자주 음식을 먹는 걸 얘기하고 있고요.
어.
또 살코기나 연두부, 달걀, 귤 등이 도움이 되기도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가급적이면 기름의 섭취량은 반드시 줄이는 걸로 얘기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저포드맵 식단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 저포드맵, 어, 포드맵은 영어의 약자인데요.
저포드맵? 네.
어, 발효하기 쉬운 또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당, 알코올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런 음식들은 장 안에 들어오면 장 안에 가스를 형성하게 되고요.
네.
또 수분을 끓여들여서 설사를 하게 되고 장내 불균형을 유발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음식이 사과, 양파, 유제품, 어, 콩류가 여기에 되게 해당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이 포드맵이 약간 적은 음식은 바나나, 감자, 호박, 귀리, 또 토마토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니까 조금 알고 계시는 것도 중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식습관 외에도 좀 지켜야 될 생활 수칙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어, 가급적이면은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음. 네.
수분도 좀 충분히 하고 어, 규칙적으로 운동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음.
어, 당연하게 금주나 금연을 하셔야 되고요.
어.
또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이나 신체 업무가 과다한 경우에도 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음. 네.
네, 끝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내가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요. 점막 치유, 내시경적 관해를 일으키, 일으키게 되면 환자분의 정신에 영향을 줘서 다른 질병으로 이행되는 것 같다고 훨씬 더 막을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치료제가 옛날에는 주사제로 국한된 반면에 최근에는 이제 먹는 약들도 많이 개발돼 있으니까 자기 환경에 따라서 가급적 우리 선생님과 소통을 해서 자기한테 맞는 약제를 선택하시기를 바라는 거고요. 어, 환자한테 꼭 한번 말씀드리면 환자분이 처음에 이 질환을 진단을 받게 되면 굉장히 우울해하세요. 어, 이 질환을 잘 관리를 하고 잘 조절하면 어, 일반 사람보다도 조금 더 오래 산다 하는 연구 통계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꼭 말씀해 드리고요.
오히려.
또 이제 주변에 있는 환자 가족이나 또 친지 친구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이 환자의 증상들이 이제 혈변이나 급변인데요.
오.
이런 경우는 사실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나타나는 증상이잖아요.
음.
이런 데 대한 우리나 이해나 어, 배려가 있었으면 좋겠다. 또 우리 사회도 사실 공중 화장실을 이용해야 되는 경우도 많은데 어, 이런 환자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카드를 만들었거든요.
어, 그래?
화장실을 좀 양보를 해라.
오!
이런 카드,
무슨 카드예요?
오!
화장실 양보 카드. 일반 사람들도 이 병을 조금 이해를 하고 그렇네요. 또 환자를 배려를 하면 이런 환자분들이 훨씬 더 어, 사회에서 건강하게 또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너무 좋은 제도다, 근데.
네.
왜냐면 그분들은 진짜 급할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래서 화장실 양복 카드 있는 분한테는 바로 앞자리. 자, 오늘 뭔가 희귀질환이지만 계속 늘고 있고 최근 들어 특히 젊은 세대에 늘고 있는 예, 염증성 장질환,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너무 심도 있고 정말 유익한 얘기를 많이 나눴고요. 뭔가 그리고 얘기하시, 얘기하면서 뭔가 희망을 느꼈어요. 옛날에는 이게 정말 난치성이었는데 아, 이제는 좀 관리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우리 좋은 말씀 해주신 장병익 영남대학교 소화기내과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